안녕하세요, 검지님들. 씨투써밋 ambassador 엄지입니다. 지금 백패킹하러 왔어요. 보시면은 텐트도 쳤고 매트도 깔았습니다. 이 다음에 해야 할 게 있는데 바로 침낭이죠. 근데 제가 침낭에 대해서 좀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가지고 온 침낭은 씨투써밋 저니 제이오 여성용 침낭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하계용으로 썼던 플레임 제로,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. 왜 두 개를 가지고 왔냐면 극동계 침낭 보면 되게 부피도 크고 가격대도 상당히 많이 나가고 또 다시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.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사용을 하면은 가격적인 면에서도 좀 더 합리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부피도 작고 이중 구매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. 일단 이 침낭 두 개를 세팅을 해볼게요. 먼저 저니 제이오부터 깔아보겠습니다. 패킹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리고 이거는 여성용 침낭인데 그냥 일반적인 침낭들 보면은 몸집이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크죠. 크면은 공기가 계속 순환이 돼서 체온이 뺏겨요. 그래서 자기 몸에 좀 맞는 침낭을 쓰는 게 열도 보온이 더 잘 되거든요. 근데 씨투써밋 같은 경우는 여성용 침낭이라고 이렇게 따로 나와요. 여성 체구에 좀 더 맞는 침낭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 몸에 좀 딱 맞는 이런 침낭이 더 보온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왜 백패킹 가방도 보면은 남성용, 여성용 나오잖아요. 근데 침낭도 이렇게 자기 몸에 맞게 나오는 침낭이 있으니까 훨씬 더 좋겠죠. 지금 제가 침낭 위에 앉아 있어서 그런데 그냥 펼쳐만 두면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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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라고 하죠. 부풀어 오르면서 충전재가 잘 펼쳐지죠. 음. 그 다음에는 플레임 제로입니다. 제가 여름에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지냈던 플레임 제로예요. 이게 엄청 작아요. 엄청. 얘도 이렇게 잘 펼쳐주고 조금 냅두면은 공기가 들어가면서 충전재가 부풀어 오르죠. 이제 플레임 제로를 저니 제이오 안으로 넣어보겠습니다.
그냥 뭐 간단해요. 그냥 안에 넣어주고 두 개 레이어링 해서 자면 되는 거예요. 이거 봐요. 벌써 빵이 이만큼 부풀어 올랐죠? 아까 요만했었잖아요. 이 저니 JO 같은 경우는 덕다운인데 구스가 더 비싸죠. 덕다운이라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고, 여름용 침낭을 사용해서 엄청 엄청 따뜻하게 핫팩 없이 잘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부피도 크지 않아요. 엄청 유용하죠? 여러분 이중지출 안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<laughs> 궁금하시니까 제가 침낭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제 발끝이랑 보이세요? <laughs> 제 발끝이랑 머리까지 얼추 맞죠? 공기가 웃돌지 않아서 좋은데 생각보다 불편하진 않아요. 음. 그렇다고 답답한 느낌도 없고. 근데 아까 지퍼 닫으면서 보니까 지퍼 구조가 좀 특이해요. 지퍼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잠깐만, 일단 좀 나가고. 그리고 여기도 똑딱이 되어 있어서 여기 잠그고, 오, 아, 오, 안에도 지퍼가 있어요. 보이세요? 여기에 이제 뭐 핫팩 같은 거 넣고 자셔도 될 정도로 되게 큰 지퍼가 있어요. 그리고 옆에 줄 당겨주면은 목까지 쫙 조여가지고 공기가 안으로 안 들어오게 더 보온력을 높여주는 그런 역할이죠. 이렇게 눈만 내놓고 자는 거지. 따뜻하게. 발 지퍼 보여주려고 그러다가 잠깐만. 여기 하단에 지퍼 부분 보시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게 완전히 펼쳐져요. 짜자자잔. 어, 이렇게 완전히 다 펼쳐져요. 이렇게 다 펼쳐지니까 그냥 이불처럼 사용할 수도 있겠죠. 가족 단위로 캠핑 다니시는 분들, 한 이불 덮고 주무실 분들은 이렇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남성용이랑도 도킹이 된대요. 침낭 도킹이 되니까 따뜻하게 두 분이서 껴안고 주무시는 것도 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나는 발이 너무 답답하다, 발 부분만 좀 열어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쪽만 열면 되니까 이런 또 유용한 기능이 있네요. 어떻게 <laughs> 저의 첫 침낭 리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 이중지출 하지 마시고 이렇게 침낭 가지고 계신 거나 혹은 동계용 필요하신 분들은 자신에 맞는 이런 침낭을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여성분들은 자기 몸에 맞는 여성용을 사용하시는 걸 정말 추천해드립니다.
그래야지 체온 보온을 할 수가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통장 잔고 사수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! 아, 엄청 잘 잤어요. 따뜻따뜻. 핫팩 안 터트렸는데도 엄청 따뜻하게 잘 잤어요. 짠!